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제넥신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 도대체 제넥신 좀 반등이 언제 나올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바, 분명히 계실 거고, 아, 그러면은 이거를 좀 어느 타이밍에 언제 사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분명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좀 제넥신 이슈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뭐 제넥신을 보게 되면은 지금 제넥신 자체 뭐 조금 보합권, 약보합권에 좀 머물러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시장 자체는 끝나지는 않았어요. 자, 근데 제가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한테 십만 원 이하에 좀 매수를 하셨다가 단타적으로, 단기적으로 좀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좀 수익이 나면은 이 퍼센트든 삼 퍼센트든 사 퍼센트든 수익이 나면은 일단 챙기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고, 자, 그리고 또 다시 한번 잡겠다라고 하면은 내려오는 바닥이 어디까지, 어디까지인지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는 좀 양봉이 나오면은 그때 좀 매수를 들어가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마치 오늘 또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구만 칠천 원 이 부분에서는 좀 매수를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단지 자, 단지 제넥신이 조금 흔, 흔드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제약바이오 이쪽 관련해서는 분명히 심하게 흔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 퍼센트 손절을 지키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나는 손절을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넥신이라든지 좀 이런 종목들에 있어서는 그냥 안 쳐다보시고 우량주라든지 좀 이런 것들을 좀 사시는 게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좀 제넥신 같은 경우에도 지금 다시 한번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좀 바닥을 만들어 놓고 기술적 반등이 한 번은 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붙어 볼만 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만약에 뭐 지금 이 위쪽에 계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뭐 십구만 원, 십팔만 원, 십칠만 원, 뭐 십육만 원 이렇게 가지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자, 그러면은 지금의 우리가 비중을 추가하냐? 그렇지도 않아요. 여러분들 지금 당장의 비중을 추가한다라기보다도 더 백신에 대해서 더 구체적인 내용이 나올 때까지는 좀 기다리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분명히 흔드는 부분도 있고 괜히 지금 뭐 저점이겠지라고 생각을 하는 하시면서 현금을 계속해서 소진을 하는 것보다는 좀 더 올라오는 거 보고 백신의 내용이 더 구체적인 기사가 나올 때 그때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셔도 안 늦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뭐 수급적인 부분을 보게 되면은 수급이 좋지는 않아요. 뭐 연기금이 좀 나가는 부분, 오히려 나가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나가는 부분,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큰 매수세가 들어와 오고 좀 짜잘하게 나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 이게 뭐 짜잘하게 나가든 뭐 조금 나가든 어쨌든 나간다라고 하는 거는 분명히 안 좋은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급하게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수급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은 분명히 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뭐 기관이나 연기금이랑 들어올 만한 그런 제약바이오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 텔레그램 채널을 오픈을 했어요. 무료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시면 뭐 편안하게 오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뭐 이렇게 생긴 어플을 다운 받으셔서 입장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기존에 깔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댓글, 댓글에다가 링크 달아놨으니까 그거 클릭하셔서 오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가 이 안에서 실시간으로 같이 추천주도 매수를 하고 뭐 속보라든지 아카데미 형식으로 다 진행을 같이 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는 여러분들 주식 하시는 데 있어서는 충분히 도움이 되실 만한 내용을 설명을 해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텔레그램이 어떤 식으로 좀 되는 건지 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 가지고, 자, 텔레그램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자, 이렇게 뭐 내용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써드리고 있고, 자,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제가 어제도 샘표식품 다른 것들 뭐 칠, 롯데칠성이나 뭐 신세계푸드, 현대그린푸드라든지 좀 식자재 쪽이 굉장히 상승폭이 나왔었는데 샘표식품이 빠졌다라고 하는 부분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관심을 둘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게 어제 써드린 글인데 오늘 뭐 샘표식품을 보게 되면은 자, 오늘 육만 사천 원까지 올라가면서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그러면은 왜 샘표식품이었냐라고 하면은 식자재 관련, 지금 뭐 원자재 관련으로도 부각이 되지만 원자재 안에서도 뭐 다른 여러 가지들이 있잖아요. 뭐 구리라든지 뭐 철강이라든지 사료라든지 아니면은 뭐 식자재라든지 뭐 여러 가지 다양하게 있는데, 그 중에서도 어제 부각이 됐던 게 식자재 쪽인데, 식자재 쪽에서도 다 돌아, 돌아보면은 다 뭐 상승이 나왔어요. 근데 샘표식품만 안 갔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의아한 부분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었, 했을 때도 왜 샘표식품이 안 갔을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찾아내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좀 주식하시는 데 있어서 좀 골라 먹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런 거를 혼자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무료방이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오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뭐 제넥신 같은 경우에도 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실적이, 실적이 굉장히 잘, 잘 나온 부분이 참 뭐 이제는 좀 앞으로 우리가 제넥신에 대해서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어요. 지금 뭐 계속해서 뭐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매년 적자로 움직이고, 뭐 분기에서도 뭐 그렇게 계속해서 뭐 적자적인, 작년에 굉장히 좀 적자였던 부분이 있는데 올해 일 분기부터 흑자로 전환이 됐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고, 지금 뭐 백신 관련해서 코로나 백신 관련해서 좀 기대를 많이를 하고 있어요. 뭐 인도네시아 뭐 칼베에서 천만 회분을 뭐 성구매했다라고 밝혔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 최초로 이제 해외 수출이 된 좀 기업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뭐 임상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잘 진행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잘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뭐 수출이라는 뭐 성과까지 나왔던 부분인데, 다만 임상 결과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시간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여유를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뭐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백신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뭐 목표 자체는 뭐 올해 십일월 안에 나온다라고 뭐 제넥신에서 뭐 목표 자체를 뭐 삼기는 했는데, 그래도 일단 뭐 십일, 십일월이라도 좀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주가에서는 크게 상승폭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막 급하게 좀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제넥신은 계약 공시도 계약 공시가 중요하지만 일단 백신이 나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 텔레그램 채널을 오픈을 했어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생긴 어플을 다운받으시거나 깔려 계신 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텔레그램으로 이제 댓글에다 링크 달아놨으니까 그거 클릭하셔서 편안하게 오시면은 뭐 하루라도 빨리 오시는 게 좋다라고 항상 누누이 강조를 드리지만 자꾸 막 못 믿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좀 무료방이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그냥 빨리 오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여러분들 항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넥신 타, 단기적으로 우리가 붙어봐야 되는 위치, 그리고 장기적으로 좀 봐야 되는 위쪽에 계신 분들의 대응법까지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